예, 안녕하세요. 2022년 7월 29일 금요일입니다. 예, 오늘도 출근 전 농장 관리 차원에서 잠깐 나왔습니다. 역시나 오늘도 이 복분자 유인 작업 이렇게 그 일자형으로 부채살 모양으로 이렇게 유인 작업을 계속 하고 있다. 먼저 이렇게 많이 유인된 거는 지금 이만큼 컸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할 것인가 하면, 지난번 제가 그 당근 한번 발아율 100% 이렇게 하면 발아가 잘 된다, 언제 파종하면 좋은가, 이런 이야기를 지난 7월 13일 날 제가 한번 업로드 해드렸는데요. 그때 제 상황을 설명드렸습니다. 요것은 여기는 그 지금 열매마를 심고 밑에는 그 당초 생각은 이 위에는 열매마, 밑에는 당근이나 쪽파를 심으려고 제가 구상했던 곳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열매마는 망했습니다. 잎이 나면 고라니가 들어와서 따먹고 잎이 나면 따먹고 해서 지금 죽지 못해 살고 있다. 지금이라도 고라니가 좀 이제 오는 것을 잊어먹으면, 뭐 기억 상실증이라도 걸려서 잊어먹으면 지금이라도 몇 개 달릴란가 싶은데, 이렇게 작황은 현재 열매마는 거의 망한 상태다. 하지만 밑에 보험용으로 이렇게 제가 지난 13일 날, 7월 13일 날 이렇게 당근 씨를 넣어놨는데요. 자, 그때 거 다시 한번 제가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당근 파종 시기는 7월 초부터 늦어도 8월 10일까지. 예, 당근 언제까지 심으면 좋으냐라고 질문하시면 저는 8월 10일까지 심으라고 합니다. 왜? 너무 늦게 심으면 당근이 가늘어요. 그리고 그 좀 상품성이 떨어집니다. 뭐 자가소비용은 뭐 가늘어도 관계없지만은 그래도 나름 좀 굵직한 당근을 캐야 되기 때문에 좀 굵직하고 뭐 그런 거는 7월 초부터 늦어도 7월 한 20일까지 심어 주셔야지 씨알이 굵은 게 나오고, 그래도 한 8월 10일까지만 심으시면 요즘은 가을이 생각보다 빨리 안 춥기 때문에 한 11월 한 15일쯤 생산을 수확한다 보시면, 보통 당근은 90일에서 110일이거든요. 보통 90일이면 수확을 합니다. 90일이면. 그렇기 때문에 8월 10일 날 해도 약 한 90일, 한 11월 15일까지 감안하면 90일에서 한 95일 되기 때문에 늦어도 8월 10일까지는 파종해 주시는 게 좋다. 예, 저는 이렇게 7월달 파종도 하고 8월달 파종도 합니다. 왜? 7월달 파종을 하면요, 이 당근이 저도 학교 다닐 때 그 사부비대형이라 해가지고 이게 나이테가 있어요.
성장하면서 나이테가 생기듯이 그래 성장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무 빨리 심으면 좀 딱딱하다. 딱딱이 당근이 된다. 딱딱이. 그래서 저는 좀 연한 당근을 좋아하기 때문에 8월달에도 심습니다. 그래서 일부는 저쪽 공간 좀 비워두었습니다. 일부는. 그리고 겨울에 보관할 때는 단지에 넣어서 보관을 하고요. 자, 오늘의 메인 주제. 이제 이것을 언제 솎아주면 좋을까? 언제 솎아주면 좋을까? 참, 지난번 이야기했죠. 이렇게 발화율 100% 올리는 방법은 땅이 일단 촉촉해야 된다. 땅이. 그리고 복토를 할 때 너무 두껍게 하지 말아라. 자기 흙으로 이런 식으로 덮는 둥 마는 둥 이런 느낌으로 해주셔야지 이렇게 발화가 많이 된다. 100% 된다. 보통 당근 발화율은 70%에서 약 한 80% 됩니다. 그런 발화율 되게 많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다른 작목에 비해서 발화 실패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드렸죠. 이 표토가 거덕이 딱딱하면 잘 못 밀어 올리기 때문에 씨는 조금 더 많이 넣는 게 좋다. 그리고 솎아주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왜? 당근 씨앗은 싸거든요. 한 봉투에 지난번 말씀드렸죠. 그때 1,800원. 예, 1,800원이면 한 봉투 사거든요. 예, 농협에 가시면요. 많이 받는 2,000만 정도 되겠지만 약 1,800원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사시가지고 아낄 것 없이, 예, 발화가 안 돼가 다시 재파종하기보다 낫다. 한두 개씩 넣기보다는 조금 더 넣는 게 낫다. 자, 그러면 이제 솎아주기는 언제 하면 좋을까? 저는 지금 영상을 다시 돌리지만 이제 솎아줄 생각이 없습니다. 굳이 솎아주려면 이렇게 많이 낳는 거는 가운데를 솎아준다. 가운데를 이렇게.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지금 대략 약 한 8cm, 7 내지 8cm 되잖아요. 그러면 양쪽 끝으로 한 개, 결국 최종으로 두 개를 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 굳이 솎아주려면 요 정도 가운데를 살짝 비워준다. 예, 요 정도 이렇게 솎아주면 됩니다. 그러면 금방 자리를 잡고 일어서는데요. 이게 어릴 때 생각보다 당근이 잘 안 큽니다. 안 크고 이 지하부와 지상부는 늘 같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방금 다시 한번 솎아 볼게요. 솎아 보면요, 뿌리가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거의 없어요. 실내 같아요. 예, 이러기 때문에 지상부가 자랄 수가 없다. 지하부가 겨우 겨우 이제 그 물기를 맡을 정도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럴 때 굳이 많이 솎을 필요가 없다. 왜? 놔두면 자기들끼리 또 경쟁도 하거든요. 이게 제가 이제 보시면 이렇게 막 많이 거의 뭐 안 난 곳이 나는데, 이럴 때 이제 참 이렇게 나고 있는 바랭이 같은 거 이런 건 좀 뽑아 주셔야 되고요. 풀 같은 거. 예, 그리고는 그냥 저 놔둔다. 놔두면서 그 자기들끼리 경쟁해서 좀 더 자랐을 때 그때 뽑아주는 게 좋습니다. 제가 여기 지금 7월 13일 날 제가 그 파종한 건데요. 7월 13일 날 이렇게 자리마다 다 났습니다. 그리고 요 자리는 제가 깜빡하고 아예 확실히 안 넣는가 보라요. 이런 경우 가끔 있습니다. 이럴 때는 좀 더 성장하고, 이렇게 솎은 당근을 요건 뿌리가 없는데 이렇게 모종을 해도 됩니다. 단 모종은 시판으로 팔 거는 안 됩니다. 왜? 이 그 뿌리 식물들은 무나 당근 이런 것들은 그 모종을 하면 끝이 갈라집니다. 즉 가랑이 무처럼 끝이 하나만 있고 예뻐야 되는데 갈라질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자가소비용으로 먹을 때는 몰라도 그 모종은 잘 안 된다. 하지만 먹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적당히 굵습니다. 이렇게 이런 경우에 굳이 솎으려면 이렇게 가운데 정도 이렇게 대략 빼주면 나중에 하나 두 개 키울 겁니다. 이렇게 최종적으로. 그러니까 우선은 서로 경쟁하도록 이럴 때 놔두는 게 좋다. 저 놔둡니다. 같이 놔두면 더 잘 크더라고요. 이게 예, 참고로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예, 제가 그 지난 그 6월 달에 요거보다 한 달 더 먼저 심은 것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이따가. 그러면서 고기는 좀 이제 솎아야 됩니다. 솎아 보시면 아, 뿌리가 요 정도 났구나. 이게 이제 그 뿌리가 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제 성장이 좀 고속 성장을 해요. 어릴 때는 잘 하지 않습니다. 왜? 뿌리가 약하거든요. 뿌리가. 예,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예, 이렇게 좀 많은 데는 이렇게 하면 요 정도는. 당근은 보통 솎아주기를 보통 한 3번 정도 하시면 좋습니다. 너무 많이 솎지 말고 이렇게 이 정도만 해주시고 그냥 놔둬도 된다. 아니면 그냥 놔둬도 된다. 지금 놔둬도 그냥 두셔도 된다. 아유, 제가 당초 계획대로 했으면 여기 지금 Y자형으로 지주를 박아 가지고 이 녀석들이 열매 마가 지금 위에 새파랗게 덮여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Y자형 지주 지금 꼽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라니가 자꾸 따먹어서요. 자, 그러면 제가 6월 달에 파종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보시다시피 여기 참깨입니다. 참깨 사이에 나중에 여기 배추 심을 곳인데요. 조금 이렇게 제가 채소를 심었습니다. 그 중에 당근을 좀 일부 심었는데요. 여기 지금 6월 달에 심었습니다. 6월 달에.
6월달에 심고 아직까지 제가 이렇게 솎아주기를 하지 않았다. 솎아주기를. 왜? 이제 겨우 이렇게 자기들끼리 경쟁해 가지고 이제 겨우 잎이 올라갑니다. 그러면 반대로 말하면 이제 뿌리가 내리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뿌리가. 금방 제가 몇 뿌리 뽑아 봤는데요. 자, 이 정도로 올라가도 뿌리는 요 정도다. 이 정도. 요럴 때 이제 제대로 솎아주기 하면 됩니다. 요게 지금 심은 지 2달 됐어요. 2달. 예, 6월달 파종은 실제 이 당근 발화율이 거의 떨어집니다. 거의 발화율이 없다 보시면 돼요. 하지만 제가 발화율 100% 역시나 마찬가지로 똑같이 거덕은 덮는 둥 마는 둥, 그리고 표토 거덕이 마르지 않도록 그 물 관리를 해주시면 이렇게 발화율이 좋습니다. 6월달에도. 제가 6월달에 심은 이유는 이게 이제 그 3개월 크니까요. 추석 즈음에 돼가지고 혹시 이제 먹을까 싶어서 제가 조금만 심었습니다. 여기는 저는 이제 그 겨울에 보관하고 먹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자, 이제 이렇게 이제 요럴 때 이제 솎아주면 좋은데, 이 솎아줄 때 요령은요, 일단은 그 잘 뽑히도록 그 물을 한번 주시면 좋아요. 물을. 금방 제가 영상 찍기 직전에 제가 그 물을 한번 줬습니다. 물조리로. 그러면 거덕이 좀 촉촉하면 이 솎아줄 때 잘 뽑힌다. 요것도 하나 요령입니다. 요령. 그러니까 모든 것은 원리로 접근하면요, 금방 이해가 되고 쉽습니다. 그리고 당근은 나중에 이렇게 깔랑깔랑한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은 잠깐 이렇게 복토를 한다는 느낌도 좋아요. 옆에 복토를 해주면 좀 좋습니다. 나중에 성장하고도 당근은 윗부분은 빨갛지 않고 색깔이 변하면서 좀 거칠어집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그 성장할 때 이런 식으로 살짝 복토를 해주면 좋다라는 말씀도 곁들여 드리고요. 제가 한번 뽑아볼까요? 이렇게 복잡한데 보시면 이런 경우에는 요 무더기에서 두 포기만 남길 거거든요. 그러면 중간을 뽑습니다. 양쪽의 거를 활용을 하고 이 중간 걸 뽑아 버립니다. 중간 거를. 요거 참고로 당근은 요 이파리는 그 뭐 뿌리보다 영양분이 더 좋다고 합니다. 뭐 샐러드 드신 분도 계시고, 아까지만 이렇게 중간을 뽑아주고 이렇게 하면 요 무더기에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두 포기가 남거든요. 여기 보시면 두 포기 이렇게, 예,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두 포기가 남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이제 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는 뿌리가 성장이 잘 된다. 이렇게 서로 경쟁하다시 놔두면요, 이렇게 자라는 것들이 요 중에서 건강하고 튼튼한 녀석 놔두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당근은 솎아주기 해주시면 된다. 솎아주기. 예, 당근을 전부 다 놔두면 잘 굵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최소한 5cm 이상만 떼어주면 굵는다.
아주 굵게 키우려면 10cm 내외인데, 이렇게 우리 텃밭농 하신 분들은 그게 자가소병이기 때문에요. 제가 물론 방금도 이 텃밭 소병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뽑아주시면, 이렇게 뽑아주시면 여기서 벌써 한 뼘 사이에 한 25cm잖아요. 저는 이렇게 하나, 이것도 빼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포기를 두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 씨를 많이 뿌렸었기 때문에 이 줄 뿌림 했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제자리마다 다 당근이 생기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 빼내고, 그러면 옆에 또 한 개 있고, 그러면 결국은 이렇게 약 한 5 내지 10cm 간격으로 한 개씩은 다 남게 됩니다. 이렇게 솎아주면, 이런 식으로 제가 솎아주고요. 솎아줄 때는 양손을 쓰면 좋습니다. 왜? 필요한 거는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을 뽑으면 실수를 하지 않는다. 이게 당기다 보면 같이 옆에 있는 이 잎을 잡기 때문에, 잎줄기를 잡고 당기기 때문에 이럴 땐 그 뿌리가 약하기 때문에 잘 뽑힙니다. 그리고 잘 뽑히라고 제가 또 물까지 줬잖아요. 요 상태, 이 지금 두 달, 거의 한 달하고도 약 한 40일 이상 된 큰 겁니다. 어릴 땐 잘 자라지 않는다. 하지만 이렇게 일정 시기가 지나면 폭풍 성장을 한다. 이런 거는 이제 그 뭐 샐러드도 무침어도 되니까요. 참고로 그래 하시고 그래 활용하시면 됩니다. 예, 오늘은 제가 당근 언제 솎아주면 좋을까? 두 번 내지 세 번 하는데, 어릴 때는 대략 중간중간 대충 뽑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이제 뿌리가 좀 성장하고, 우선 이렇게 이제 잎줄기가 이렇게 제대로 직립으로 섰을 때, 요럴 때 해주면 좋다. 왜? 서로 경쟁하다시 자라기 때문에 그 중에서 내가 살겠다고 제대로 섰는 녀석들을 키우시면 됩니다. 간격은 5 내지 10cm 이렇게. 그리고 그 당근은 물을 좋아하는 작물입니다. 물을 파종할 때 그 물에 담궜다가 담궈서 물을 충분히 흡수시켜 난 다음에 그래 파종하면 더 잘 납니다. 예, 종자의 발화 조건은 수분, 온도, 산소인데 특히 당근은 물이 필요하다. 물이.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언제까지 파종하면 좋을까? 늦어도 8월 10일까지 그래 파종하면 좋다 라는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오늘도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하루하루가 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